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1월 24일 토요일 주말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난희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쁜 종자로 단엽 소개해 드립니다. 두 번째 화려한 호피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색감 예쁩니다. 극황 중투입니다. 네 번째 꽃 이경 달았습니다. 복륜화입니다. 다섯 번째 종자 예쁜 입변 서반입니다. 여섯 번째 두화 색설 원앵두 종자목입니다. 일곱 번째 색감 예쁜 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종자 좋습니다. 중투입니다. 아홉 번째 예쁜 단엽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열 번째 입변의 중합 중투입니다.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한 촉입니다. 전진 한 촉으로 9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종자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정하고 라사지 좋고 잎폭이 넓어지는 그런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라사지와 같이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예쁜 단엽으로 입실하셔서 촉수 늘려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진으로 한 촉이어서 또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진 상태입니다. 봐주시고요. 잇것도 아주 야무지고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단엽 한 촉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두 가닥입니다. 두 가닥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깔끔하게 잘 내린 상태입니다. 뒤쪽까지 이렇게 봐주시고요. 단엽 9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호피본입니다. 호피반 두 촉에 신화를 이렇게 하나 달고 있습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크게 다친 데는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깔끔한데 뒤쪽에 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나머지는 보시는 그대로 잘 배양된 상태에서 전진적으로 무늬가 발달해 가면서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신화 이렇게 달았습니다. 신화 키우시면서 무늬 또 한번 뽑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워낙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기 때문에 촉수 한번 늘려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전진 쪽으로 뿌리 좋고 신화도 뿌리를 제 뿌리를 이렇게 신화 뿌리 내렸습니다. 봐주시고요. 전진 쪽 뿌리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뭐 촉도 가장 뒷대 쪽도 뿌리 지금 현재 두 가닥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한번 봐주시고 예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호피 소개해드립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예쁩니다. 극황으로 가는 중투입니다. 극황으로 가는 종자, 좋은 중투 한 촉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종자가 워낙 예쁜데 뒤쪽에 벌브에서 이렇게 보시면 벌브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이 내려앉았고 잎장에 조금씩 이렇게 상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점같이 이 부분도 확대해서 같이 보여드리니까 봐주시고요. 까랑까랑합니다. 후육질에 까랑까랑한 육질에다가 녹대비가 아주 매력적인 좋은 품종입니다. 종자성 보시고 상처 있는 것도 확인해가면서 그래도 좋은 종자성을 보시고 저렴하게 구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진 쪽에 자마를 살짝 하나 달았습니다. 크게 아직까지 탄력이 붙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자마 달아 올리고 뒤쪽에서 뿌리가 충분히 또 이렇게 받쳐주고 있으니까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보시면서 탄력 받아 가시면서 작품으로까지 만들 수 있는 좋은 종자이니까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색감 예쁘고 녹대비 예쁘고 그리고 육질도 좋습니다. 탄탄한 육질이 아주 매력적인 난초이니까 입실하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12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복륜입니다. 복륜화입니다. 다섯 촉에 꽃이 두 경 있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29cm 이상, 잎폭은 1까지 나옵니다. 백복륜에 가깝습니다. 색감 한번 봐주시고요. 엽이 좋습니다. 엽폭이 1까지 나오기 때문에 예쁜 복륜화 기대하시면서 한번 입실하셔서 올 봄에 멋지게 꽃 피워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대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엽이 깔끔한데 조금씩 이 끝에 이렇게 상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촉수가 많다 보니까 뒤쪽으로 조금 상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29에 1까지 나오는 이 폭이 좋은 복륜입니다. 예쁘게 올해 복륜화 피워보십시오. 꽃을 이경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어울려지는 것도 예쁠 것 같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는 꽃 때문에 그냥 이대로 보여드리니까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소개해드렸습니다. 이편 서반입니다. 세촉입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8cm 이상, 잎폭은 0.5 정도 나옵니다. 끝으로 서반 무늬가 살짝살짝 밀려있는 걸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밀려있는 모습 봐주시고요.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이 끝들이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이 끝들이 이렇게 예쁘게 잘 생겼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끝마다 이렇게 야무지게 잘 오고 모습으로 멋지게 잘생긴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는데 이 모습 이 끝 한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종자성이 예쁜 난초입니다. 멀리서 보셔도 충분히 잘 오고 모습으로 좋은 종자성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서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변에 서반입니다. 입실하셔서 꽃 기대도 한번 해보시고 또 엽이 워낙 예쁘기 때문에 이대로 엽외로 한번 키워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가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도 충분히 보시고 입실 추천해드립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원행두 소개해드립니다. 두화색설 원행두 4촉입니다. 촉수 좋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6cm 이상의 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촉수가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목대도 좋은데다가 좋은 촉수를 가지고 있고 뒤쪽 잎장 빼고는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실하셔서 꽃도 금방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원행두 19에 0.9의 잎폭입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뒤쪽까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마 하나 달았습니다. 자마단 모습까지 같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입실하셔서 촉수 금방 늘려 보시면서 꽃 한번 달아 보십시오. 원행두 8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서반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6cm 이상의 폭은 0.6까지 나옵니다. 탄력도 좋은데다가 색 대비도 아주 예쁩니다. 맑은 색감의 서반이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뒤쪽은 조금 옅어졌지만 전진 쪽으로 이 폭이 훨씬 넓어지면서 색 대비도 훨씬 예쁘게 그리고 더 멋진 모습으로 이렇게 발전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종자 예쁩니다. 입실하셔서 여배로도 충분할 것 같고 꽃도 한번 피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6에 0.6의 잎폭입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전진 쪽으로 뿌리가 좋습니다. 뒤쪽도 불부도 있고 대체적으로 뿌리도 좋습니다. 입실하셔서 탄력 한번 받아보십시오. 서반 두 촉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녹대비가 아주 예쁩니다. 잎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전지쪽 녹대비가 예쁘게 잘 발전해가 나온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녹이 깊게 들면서 아주 매력적으로 그렇게 까고 있는 난초입니다. 치마장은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뒤쪽은 조금 이렇게 얼룩이가 있습니다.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지만 이 부분은 한번 봐주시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 종자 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새 뿌리도 내리고 있고 뒤쪽으로 탄화도 있지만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소개해 드립니다. 14에 0.8의 폭입니다. 중투 두 촉 13만원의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라사지 좋은 단엽입니다. 한쪽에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6cm 이상, 잎폭은 0.7 정도 나옵니다. 라사지가 정말 예쁩니다. 안쪽으로 라사지 충분히 있는 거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잎장에 이렇게 라사지 충분히 예쁘게 잘 깔려 있는 거 봐주시고요. 라사지 단엽 좋아하신다면 입실하셔서 촉수 한번 늘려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보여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좋은 뿌리 가졌으니까 촉수 빨리 늘려가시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뿌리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라사지 좋은 단엽으로 소개해드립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소개해드립니다. 입변에 중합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작습니다. 한 촉에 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8cm 이상, 잎폭은 0.4까지 나옵니다. 작도 작고 조금씩 상처도 있고 가운데는 통엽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탄탄합니다. 탄탄한 후육질에다가 중합의 무늬를 예쁘게 잘 깔고 나오는 종자성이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조금 작지만은 종자성 보시고 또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중합의 느낌이 더 잘 나타날 것 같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8에 0.4의 폭입니다. 뿌리가 괜찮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좀 작지만 뿌리 길이 개수 한번 봐주시고요. 작지만 종자로 재밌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